야, 이게 뭐야? 야, 씨, 두께 봐. 와, 씨, 오래간만이다. 와, 야, 왕상고대 이거 진짜 오래간만이다. 화이팅! 아. 야, 이 내가 올해 이 칼날 상고등을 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아, 대단합니다, 진짜. 아, 아까 제대로 못 봤던 삼봉산이 제대로 보입니다. 저기 맨 끝에 있는 애, 제가 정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모든 봉우리를 올라가면서 가야 된답니다. 꽤 난이도가 없는 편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여기는 오도재 주차장입니다. 아, 오르고함양 삼봉산을 가기 위해서 오도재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 분이고요. 와, 나 여기 오도재 휴게소 여기 이렇게 등산객 많이 오는 거 처음 보는데요. 와, 지금 오르고함양 인기가 장난 아닙니다. 아, 저렇게 위에 삼봉산 가는 길이라고 표시가 돼 있습니다. 요 위로 계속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아, 이 오도재 휴게소 한 번쯤 와볼까 했는데 이런 식으로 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습니다. 삼봉산 때문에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아, 이렇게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이렇게 등산로가 있습니다. 자, 오르고함양 지도까지도 만들어줬네요. 아, 오늘의 코스는 간단합니다. 지금 현재 이 오도재에서요, 삼봉산까지 가고요, 원점 회귀하는 그런 코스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그럼 삼봉산 삼 점 구 킬로미터 가보겠습니다. 고고! 아, 이쪽으로 가면 되나 보네요. 어. 안녕하세요. 방구석진우입니다. 와, 이 오도재 휴게소에 사람 이렇게 많이 몰리는 거 나 처음 봤는데요. 어, 오르고함양 영향 때문인지 등산객분들이 많습니다. 예전에 관광객분들이나 한두 명이나 그냥 전망대에서 좀 보는 수준이었는데, 어, 주차장에 차도요, 빨리 찼다가 빨리 빠지고 산행 시간이 짧으니까요, 금방금방 빠집니다. 아니, 오늘 삼월 팔일이라고. 아, 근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설사 타면 어떡할 거야. 아이젠 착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맙소사. 눈 내립니다. 눈 내려. 야, 오늘 비 온다고 했는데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어, 아이젠 착용했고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어, 눈 내립니다. 어휴. 아, 참고로 제가 설산 산행을 노리고 온 거 아닙니다. 갑자기 눈 내리기 시작한 겁니다. 뭐 예전에 구봉산 산행 생각납니다. 그때보단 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봉산이 훨씬 힘들었으니까.
아직 처음이라서 그런지 산이 그렇게 가파르거나 힘들거나 그런 구간이 아직 안 보입니다. 아, 시작 고도가 한 팔백이십 미터부터 시작했고요. 아, 총 여기 해발 고도가 천팔, 아, 천백팔십육 미터니까 그렇게 많이 안 올리기 때문에 많이 힘든 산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 해발 고도 삼백 정도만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영상에서는 완전 꽉 막힌 산인 줄 알았는데 뷰가 꽤 뚫렸습니다. 근데 눈 내려가지고 시야 다 막혔습니다. 그냥 곰탕이다, 곰탕. 아, 저기 꼬불꼬불하게 나뉘어져 있는 데가 오도재 길입니다. 어, 영상 때랑은 완전 다른데요? 길이 나쁘지 않은데요? 어, 나쁘지 않네. 이게 계속 뚫려 있고 꽤 괜찮습니다. 아, 이렇게 봐봤자 여기 길만 보입니다. 주변에 지리산도 보이고 막 그래야 되는데 뭐 짚을 없습니다. 그냥. 어우, 시야 좀 보이게 가지치기 좀 했나? 아, 오도재입니다. 오도재. 아, 아, 계속 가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가보면은 여기가 단풍경관 특화숲 조성이라고 합니다. 뭐 단풍나무를 심으려나 봅니다. 여기에다가. 이쪽은 길이 아니고요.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이정표를 달아놨습니다. 어, 길이 지금까지 너무 쉬운데요. 거의 능선인데 능선. 으흐, 으흐, 으짜짜. 어, 보면은요, 오도재까지 칠백 미터 왔고요. 삼봉산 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 계속 가보겠습니다. 어, 삼봉산까지 거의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우, 가봅니다. 나름 이런 가파른 오르막도 있는데요. 그렇게 난이도가 많이 세지는 않습니다. 오, 이름 없는 오르막에 올랐습니다. 으, 오르다가 뒤를 돌아보면은요, 저 뒤에 지리산 보입니다. 이 오도재에서 여기 고개만 넘어가면 백무동입니다. 백무동. 지리산이 바로 코앞에 있는 곳이라 지리산이 잘 보입니다. 아, 겨울이라서 이렇게 뷰가 다 뚫려 보여가지고요. 주변 산세가 보일 것 같은데요. 지금 곰탕이라 하나도 안 보입니다, 진짜. 아. <laughs> 보이는 건 등산객이랑 눈뿐입니다. 오, 갑자기 가파르게 내리네요. 저 위까지 다시 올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내렸다가 어, 여기는 약간 힘들 것 같습니다. 야, 이 또 내려가네. 어우. 아, 일 점 오 킬로미터 왔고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완만한 경사길로 꾸준히 올립니다. 아, 눈 내리는 이 오르막길을 계속 올라와 보겠습니다.
야, 이 상고대가 있어. 상고대가. 맙소사. 이 뭐 뿌렸나 봅니다. 눈 때문에. 어, 눈 때문에 부러진 나무들이 꽤 많습니다. 어, 여기부터 상고대가 보입니다. 와, 작년엔 이맘중에 온도가 이십 도 올라까지 올라가지고 웃통 다 벗고 산행했는데 올해는 계속 눈 내립니다. 아, 삼봉산이 무조건 육산은 아니고요. 이렇게 바위길도 나옵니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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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워. 씨. 으아. 이야, 진경산수화? 하하. 와, 완전 산수화다. 야, 이런 view도 끝장납니다, 진짜. 야, 다음 주에도 왠지 눈 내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왜 그럴까? 아씨. 저기가 삼봉산은 아니고요, 오도봉일 것 같거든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샤, 나무까지 상고대입니다. 상고대. 하, 이렇게 이제 슬슬 나무까지 상고대가 많이 보입니다. 이쪽 부분은 다 상고대가 달려있네. 야, 씨. 어, 첫 번째 조망바위 언덕 같은 느낌이. 와, 아이고, 아, 곰탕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가 조망터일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저쪽이 삼봉산일 것 같습니다. 아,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따뜻해져 가고 있으니 눈이 막 나무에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 계속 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해서 삼, 저쪽이 삼봉산일 것 같습니다. 아, 느낌이 여기가 오도봉일 것 같았다. 오도봉 천삼십오 미터 오도봉입니다. 화이팅! 아, 아, 오도봉까지 열 시 사십 분. 아, 한 시간 십 분 걸렸습니다. 여기 오도봉은 view가 하나도 없습니다. 야, 저기 큰 산이 삼봉산일 것 같아요. 그럼 마저 삼봉산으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와, 내려갔다 다시 이렇게 치고 올라가야 돼. 여긴 그나마 겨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름에나 봄이나 가을에 오면 이 꽉 막혀서 진짜 재미없을 것 같습니다. 저기가 삼봉산 정상일 것 같은데, 야, 꼭대기에 상고대 있습니다. 야, 씨, 대박이야, 대박. 야, 막판에 왜 계속 내리는 거지, 나를? 이런 건 또 구봉산이랑 똑같네요. 아, 오도재 이 점 육 킬로미터 왔고요. 삼봉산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유아숲 체험원은 뭐야? 등산로 종점이라는데 종주하면은 끝나는 지점인가 봅니다.
어, 내렸으니까 올라가는 건 당연하겠죠. 계속 올라갑니다. 아, 오르고함양 이렇게 인식띠가 돼 있습니다. 아, 아, 보입니다. 제가 삼봉산 정상인 것 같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거의 다 왔네요 이제. 삼봉산 가파르진 않은데 나름 오르내림에 굴곡이 좀 있습니다. 아, 그래도 숨 좀 차네요. 보이십니까? 정상입니다. 정상부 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와, 상고대가 많아서 난리 났나 봅니다. <laughs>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야, 이제 바로 코앞까지 보입니다. 이제. 아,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이 뒤로 넘어가야 되네요. 야, 보시면은 함양 쪽인데, 와, 그래도 시야가 뚫렸습니다. 위에만 구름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지금. 아, 계속 가보겠습니다. 야, 멀리 있는 산 하나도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여. 야, 씨, 이 겨울 산행이지. 아, 상고대 많이 못 봤다고 이렇게 또 보게 해주는 건 또 좋네요. 아, 이거는 상고대가 아니라 빙하네. 상고대가 아니라 빙하네요. 원래 빙하가 보기 더 힘든 거라고 하던데 저는 등산하면서 빙하를 정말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어, 계속 능선길로. 와, 계속 오르막을 끊임없이 올립니다. 다시 내리고. 여기는 코스가 이렇게 올랐다 내려갔다 올랐다 내렸다 그걸 계속 반복하면서 올라갑니다. 아, 짜증나네요. 왠지 저 까마귀 있는 저 꼭대기가 정상일 것 같은데 왠지 다 온 것 같습니다. 야, 희미하게 지리산 보이는데 지리산 오늘 올랐으면 대박이었겠다. 상고대가 꽤 많습니다. 야, 이게 뭐요? 야, 완전 빙, 빙하 천국인데요? 와, 이게 상고대 아니라 전부 다 빙하였구나. 오. 야, 빙하 이글루야. 와, 빙하로 이렇게 이글루 되는 것도 오래간만에 봅니다. 오. 야, 경치 작살난다, 진짜. 와, 씨. 다 빙하입니다. 이렇게 다 빙하. 아씨, 막판에 이렇게 볼거리를 주네, 막판에. 야, 씨. 와, 진짜 보이십니까? 와, 그냥, 그냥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씨. 와, 씨. 야, 빙하 터널입니다. 내가 이런 빙하를 발왕산 이후로 진짜 처음 봅니다. 와, 씨, 장난 아니야. 이게 뭐야, 이게. 오우, 씨. 야, 이게 뭐야. 야, 씨. 두께 봐. 와, 씨, 오래간만이다. 와, 야, 왕상고대 이거 진짜 오래간만이야. 아, 까마귀, 까마귀. <laughs> 이글루입니다, 이글루. 빙하 이글루. 와, 씨. 여기를 통과해봅니다. 어우, 어우, 야, 씨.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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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간만에 겸손해지네. 어우.
어, 계속 올라가긴 하는데요. 어, 길이 헷갈리네. 어, 다 온 것 같은데. 어, 야씨, 오도산, 아니 오도산이네. 삼봉산 정상 어디 있어? 아, 저기가, 저긴가 보네요. 아, 여기가 정상인 줄 알았는데 정상 아닌 것 같습니다. 저 아래 오도봉 보이고요. 에? 야씨, 아까 상고대는 장난이었네, 장난. 여기 비하면은 진짜 장난이네요. 아, 장난 아니다, 장난. 야씨. 아, 일로 넘어가는가 했는데 일로 넘어가는 길은 아니고요. 이 아래 길이 있네요. 오. 어, 여기 조심해서 내려가 봅니다. 어, 바로 옆에 청길 낭떨어지네요. 어휴, 어휴, 어휴. 야, 씨. 어우, 야, 기어가야 돼. 아, 으, 으, 아, 아유. 야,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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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장난 아닙니다. 이거 보통, 아, 눈꽃 사냥할 때 겪는 길을 지금 이거 아무 생각 없이 여기 온 건데, 야, 아이제 없었으면 여기 어떻게 올라왔냐. 아, 아, 야, 야, 이러니까 씨, 올라온 사람들이 뽕 뽑으려고 안 내려오지. 지금 올라온 사람들, 하산한 사람들은 별로 못 봤습니다, 제가. 아, 야, 이게 아무 생각 없이 올랐는데 무슨 이렇게 상고대 산행이 되냐고. 야, 씨. 야, 설마 아직도 정상에 안 도착한 거야? 아, 씨. 아, 아, 아. 아이고. 야, 정상 저기네. 와, 씨. 굉장히 멉니다. 아, 여기 뷰, 뷰가 보이는 데구나, 여기가. 저기 구름에 가려진 굉장히 크고 웅장한 산이 지리산입니다. 아, 저기가 정상이었네. 씨. 한창 더 걸어가야 되네요. 아씨, 겨울 다 지나갔는데 <laughs> 삼월 중순이 다 돼가는데 이렇게 상고대가 나오면 어떡한다는 거야. 와, 여기 진짜 저번 주에 눈이 엄청 내렸나 봅니다. 와, 씨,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야, 이 내가 올해 이 칼날 상고등을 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아, 대단합니다, 진짜. 아니, 눈, 상고대에 나뭇가지가 다 부러지려고 합니다. 어휴, 아, 이게 고개 숙이고 하는 게 겨울 눈꽃 산행 할 때만 할 수 있는 건데, 와, 아, 다음 주도 눈꽃 산행 가는 거 아닌지 진짜 궁금합니다. 아, 느낌이 여기가 점심 먹는 장소일 것 같죠? 아, 간만에 평평한 평지 지역이 나왔습니다. 아, 보통 이런 평지 지역이면 백 퍼센트 그냥 헬기장이죠. 왠지 헬기장일 것 같은데 여기. <laughs> 가보겠습니다.
어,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희한하게 상고대가 덜하네요. 아까 그쪽 봉우리가, 상고대가 기가 막혔는데. 어, 여기 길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정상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이쪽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어. 제가 여기를 노인봉하고 비교했는데 노인봉 잽도 안 됩니다. 개 짜증납니다, 이 사람. 와, 또 내려가고 또 올라가야 돼. 와, 씨. 제가 보기엔 그냥 이렇게 통과해도 되는데 아래로 이렇게 한 바퀴 돌렸습니다. 눈이 많아가지고 다들 이렇게 돌아가는 것 같은데. 아, 이제 아, 진짜 정상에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어, 저기 줄 잡고 올라가는 구간도 있네. 어. 제가 왔었던 길은 우회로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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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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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짜. 아, 이글루입니다. 이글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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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씨, 아, 야씨, 아, 아씨, 어우. 나무까지 떨어진 빙하들 때문에요. 얼음 눈길이 됐습니다. 계속 떨어집니다, 빙하. 어우, 씨, 여기 막바지에 이게 등산로가 맞나 싶네요. 어우, 경사도 그렇지만 눈 쌓여가지고요, 길이 묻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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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봉산 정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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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한 시 오십 분이네요. 음. 오, 등 정상부가 굉장히 작네. 어, 어, 그럼 조심히 내려갑니다. 어, 아, 구름에 가려가지고 지리산 안 보입니다. <laughs> 어쩌저쩌. 와, 진짜 오르고 함양의 인기가 엄청납니다. 아, 삼봉산 열한 시 오십 분에 정상 찍었고요. 아, 그러면은 두 시간 이십 분 걸렸습니다. 와, 벌써 오르고함양 끝내신 분도 있습니다. 빠릅니다, 진짜. 아, 오늘 오르고함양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생각 외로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럼 조심히 하산하겠습니다. 사실상 여기가 정상보다 더 멋있는 곳이죠.
야, 씨, 진짜. 야, 여기죠, 오늘 하이라이트는. <laughs> 여기가 정상보다 오늘만은 더 멋졌습니다. 정상부 생각보다 굉장히 비좁습니다. 아, 오래 못 있습니다, 진짜. 사람들 계속 밀려 들어오기 때문에. 아, 이렇습니다, 이래. 야, 다들 감탄하고, 아, 진짜 다들 이 경치에 감탄하고 감탄하고 감탄하면서 올라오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잘 있어. 다음에 또 볼 날이 있겠지. <laughs> 우후, 계속 가봅니다. 아, 삼봉산은 크고 작은 오름을 오르락 내리락을 계속 반복합니다. 생각보다 나름 힘이 들어가는 산입니다. 아, 오후 한 시 오도봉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야, 이거 하산이 아니라 무슨 연계 산행하는 기분이냐, 씨. 아, 그러면은 세 시간 반 걸렸습니다, 여기까지. 아, 오도봉 잘 있어. 아, 가, 갑니다. 어우, 이거 난이도가 꽤 그래도 좀 있는 편입니다. 아, 오도봉까지 왔으면은 그래도 나름 이제부터 하산이 좀 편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도봉 이후부터 정상까지가 굉장히 조금 빡셉니다. 오르고 내리고를 계속 반복합니다. 반면 오도봉에서 오도재까지는 그렇게 굴곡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좀 오를만 합니다. 오, 여기가 오도재로 내려가기 전에 나오는 전망대죠. 아, 아, 여기입니다. 여전히 곰탕이라 가까운 데밖에 view가 없습니다. 아, 아까 제대로 못 봤던 삼봉산이 제대로 보입니다. 저기 맨 끝에 있는 애, 제가 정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모든 봉우리를 올라가면서 가야 된답니다. 꽤 난이도가 없는 편은 아닙니다. 진짜 코스가 짧아서 그렇지 여기가 전망대입니다. 제일 view가 좋습니다. 다 뚫려 있어 가지고. <laughs> 그럼 조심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저기 동네가 함양이겠죠? 잘 보입니다. 아, 이제 오도재가 거의 다 와 갑니다. 아, 오늘 삼봉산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습니다. 아, 구봉산 축소 버전 같은 느낌입니다. 그렇다고 구봉산보다 힘들진 않습니다. 구봉산보다는 난이도가 쉽습니다. 아, 더욱이나 이렇게 눈이 와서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아, 눈 좀 녹아서 편안하게 좀 산 좀 타볼까 하는데 매번 눈 쌓입니다, 진짜. 그리고 삼봉산 코스의 단점이요, 이 오도재 코스에 쉼터가 없습니다. 여기 그냥 이런 데다가요 돗자리 피고 쉬어야 됩니다. 아, 등산로도 좁아가지고 거기서 쉬기에도 좀 그렇고 여러모로 조금 곤란한 점이 많습니다. 아, 저 아래 아, 오도재 휴게소가 보입니다. 거의 다 왔네요. 아, 그럼 마저 조심히 하산하겠습니다.
아, 현재 시간 오후 두 시 십 분이고요. 총 산행거리 칠 점 팔 킬로미터 됩니다. 아, 그럼 총 산행시간 네 시간 사십 분 걸렸습니다. 아, 눈길 산행이라서 시간이 좀 더 많이 지체됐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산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여기도 전망대가 있는데 좀 보면은요, 아, 저기 허연색 보이는 게, 아, 저기 대봉산 천왕봉하고 저 뒤가 대관봉이라고 합니다.